가족인데 왜 말하기가 이렇게 어려울까요? 서로 사랑하는 사이지만 때로는 가장 서운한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로 오해가 쌓이고 표현하지 않아서 멀어지는 가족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오늘은 작은 대화 하나가 가족의 관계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며느리는 서운하고 시어머니는 답답합니다. 서로 가족이 되었는데도 마음이 맞지 않고 때로는 한마디 말이 가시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명절이나 가족 행사가 다가오면 긴장부터 되고 누군가는 참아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왜 고부 사이에는 이렇게 어색함과 거리감이 생기는 걸까요? 사실 이 문제는 단순히 누가 옳고 누가 틀렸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서운하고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답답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진심으로 가족처럼 생각하고 싶은데 며느리는 그게 오히려 부담스럽다고 느낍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삶을 존중받고 싶지만 시어머니는 점점 멀어지는 듯한 거리감에 서운함을 느낍니다. 우리 때는 다 이렇게 했어. 저는 그런 게 불편해요. 이렇게 서로의 입장이 다르다 보니 말 한마디가 쉽게 오해로 이어지고 감정의 골이 깊어집니다. 사실 시어머니도 예전에는 며느리였고 같은 고민을 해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세대가 달라지고 시대가 변하면서 서로를 이해하는 방식도 변해야 합니다. 오늘은 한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미처 몰랐던 고부 갈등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해본 적이 있나요? 가족이지만 마음을 전하기 어려웠던 순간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공감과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지연 씨는 결혼한 지 3년 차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명절이 다가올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특히 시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하는 순간이 올 때면 더 그랬습니다. 남편과 연애할 때만 해도 시어머니는 다정하고 인자한 분처럼 보였지만 결혼 후 함께 명절을 보내면서 조금씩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우리 때는 다 이렇게 했어. 명절 전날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는 지연 씨에게 여러 가지 일을 부탁하셨습니다. 당연히 가족으로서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남편은 편안히 TV를 보고 있고 다른 남자 가족들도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모습에 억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힘들게 음식을 준비하고 나면 시어머니는 늘 한마디씩 덧붙였습니다. 음식을 할 때는 손맛이 중요해. 조금 더 정성스럽게 해야 해. 지연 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정성을 안 들이고 있는 건가? 왜 내가 하는 방식은 틀린 걸까? 그런 마음을 품은 채 하루 종일 시어머니의 시선을 신경 쓰면서 명절을 보냈습니다. 힘들게 차린 상 앞에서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아들 맛있지? 남편은 아무 생각 없이 응, 맛있어 라고 대답했지만 지연 씨는 서운함이 밀려왔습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자신은 하루 종일 일했는데 그 수고를 인정받는 사람은 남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운함을 표현하면 괜히 예민한 사람이 될 것 같아 꾹 참았습니다. 그날 밤 지연 씨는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오빠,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 왜 나는 하루 종일 부엌에서 일해야 하고 오빠는 편하게 있는 거야? 남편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우리 엄마도 예전에 다 그렇게 했어. 그냥 명절 때만 참고 넘어가자. 엄마도 너 힘들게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닐 거야. 그 말을 듣자 더 답답해졌습니다. 남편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에게 화를 내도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걸 알기에 또 한 번 참았습니다. 며칠 후 지연 씨는 시어머니가 친구분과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너무 무뚝뚝해. 내가 가족처럼 가까이 지내고 싶은데 늘 거리를 두려고 하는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지연 씨는 화가 났습니다. 나는 가족처럼 지내고 싶지 않은 게 아니야. 하지만 시어머니 방식대로 따르지 않는다고 해서 멀어지려는 건 아닌데. 하지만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말을 꺼내면 자신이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았고 또 서운함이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연 씨는 우연히 시어머니의 옛 사진첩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젊은 시절의 시어머니 모습이 있었습니다.
결혼한 직후 명절에 시댁에서 찍은 사진 속 시어머니의 표정이 어딘가 모르게 어색해 보였습니다. 마치 지금 자신의 모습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조심스럽게 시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결혼하고 처음 명절을 보낼 때 어떠셨어요? 시어머니는 순간 놀란 듯 했지만 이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땠겠니? 서툴렀지. 그땐 지금보다 더 힘들었어. 내 방식이 아니라 시댁 방식에 맞춰야 했으니까. 하지만 다 그렇게 사는 거라고 생각했어. 지연 씨는 마음이 이상했습니다. 시어머니도 한때는 며느리였고 자신과 같은 감정을 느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 감정을 애써 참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지연 씨는 조금씩 달라진 시선으로 시어머니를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도 서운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며느리를 조금 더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모든 갈등이 하루아침에 해결되는 것은 아니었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관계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의 갈등은 단순히 성격 차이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온 역할과 기대의 차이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조금씩 다가가려는 노력이 쌓이면 고부관계도 더 따뜻한 가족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가족이지만 서로 다른 세대를 살아온 만큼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차이를 조금씩 좁혀나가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노력일지도 모릅니다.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중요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1. 나는 이렇게 해왔으니 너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사고방식이 갈등을 만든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이 살아온 방식이 옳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특히 세대 간의 갈등에서 더욱 두드러지며 고부 갈등 또한 이러한 사고방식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이렇게 해왔으니 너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생각은 겉보기에는 당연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갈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대할 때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하거나 행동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조언이 강요로 변할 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명절 준비를 여성들이 도맡아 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시어머니 세대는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고, 자신의 희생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현대의 며느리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여성의 역할이 가정에만 국한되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으며, 가정에서도 남녀가 평등하게 역할을 분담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과거 자신의 경험을 기준으로 며느리에게 동일한 역할을 요구하게 되고, 며느리는 그러한 요구가 부당하다고 느끼면서 갈등이 시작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단순히 명절 준비뿐만 아니라 여러 부분에서 드러납니다. 육아 방식, 가사노동, 심지어 가족 간의 예절 문제에서도 우리 때는 다 이렇게 했다는 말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 가치관도 변하고 가족 구성원의 역할도 변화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가부장적인 문화가 강했고 시어머니 세대는 그 안에서 순응하며 살아왔지만 현대의 며느리들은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방식이 반드시 현재에도 옳은 것은 아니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사고방식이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해왔으니 너도 이렇게 해야 한다는 말 속에는 상대방의 개성과 선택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 이는 며느리에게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없음을 암묵적으로 강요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상대방이 스스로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존중해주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관계의 핵심인데, 이러한 태도가 부족하면 관계는 점점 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고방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과거의 방식이 옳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반드시 현재에도 맞는 방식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또한 며느리 역시 시어머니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배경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옛날 방식은 틀렸다고 단정짓기보다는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대화를 통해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갈등이 대화를 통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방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설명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시어머니가 우리 때는 명절 준비를 여자들이 다 했어라고 말할 때 며느리가 요즘은 가족 모두가 함께 준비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해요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갈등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깔려 있다면 고부관계는 보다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세대 차이를 인정하고 새로운 방식을 받아들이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방식을 전부 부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것이 반드시 현재에도 적용될 필요는 없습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자신의 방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며느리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방식을 함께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며느리도 시어머니의 생각을 무조건 구시대적이라고 치부하기보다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나는 이렇게 해왔으니 너도 이렇게 해야 한다는 사고방식이 아니라 나는 이렇게 해왔지만 너는 어떤 방식이 더 편한지 이야기해 줄래? 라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과거와 현재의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 존중하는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갈등을 줄이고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상대방이 나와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이 아니라 서로 다름을 받아들이고 함께 조율해 나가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가족관계의 핵심입니다.
2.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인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부부, 그리고 고부관계까지 우리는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종종 오해가 쌓이고 갈등이 발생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입장에서만 세상을 바라보려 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즉 상대의 입장에서 한 번만 생각해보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부 갈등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흔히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자신을 예전처럼 존중하고 가까이 지내기를 바랍니다. 반면 며느리는 독립적인 가정을 꾸려나가고 싶어하고 시어머니가 간섭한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시어머니는 자신의 방식대로 며느리를 챙기고 돌보려 하지만 며느리는 그것이 부담스럽고 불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로가 자신의 입장만 고집하면 갈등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명절이 다가오면 많은 며느리들이 부담을 느낍니다. 시댁에 가서 음식을 준비하고 시어머니의 기대에 맞춰 행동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습니다. 반면 시어머니는 젊은 시절 자신도 같은 과정을 거쳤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며느리가 불편해하는 이유를 쉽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시어머니는 단순히 전통을 따르려는 것이고 며느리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싶다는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이지만 며느리는 그것이 강요로 느껴지고 자신의 삶을 존중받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입장에서 생각해본다면 시어머니 역시 한때는 며느리였고 같은 감정을 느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도 시댁에서 어려움을 겪었고 힘든 시간을 지나왔기에 그것이 당연한 과정이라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한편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지금 시대는 과거와 다르고 전통적인 방식이 모든 사람에게 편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예는 고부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입사원은 상사의 지시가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지만 상사의 입장에서 보면 신입사원을 성장시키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상사는 신입사원이 책임감 없이 행동한다고 느끼지만 신입사원의 입장에서 보면 아직 경험이 부족하고 실수를 통해 배우는 중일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에서 한 걸음만 더 생각해보면 불필요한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도 예외는 아닙니다. 남편은 아내가 왜 사소한 일에 서운해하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고, 아내는 남편이 왜 자신의 감정을 잘 알아채지 못하는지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남편은 표현하는 방식이 서툴 뿐이고 아내는 공감받고 싶다는 마음에서 나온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가 자신의 관점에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작은 배려만으로도 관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경험과 가치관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같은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관계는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가족이나 주변 사람과 갈등이 생겼을 때 한 번만 더 깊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저 사람이라면 어떤 기분일까? 라고요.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시각이 열릴 것입니다. 그렇게 작은 이해가 쌓일 때 오해는 줄어들고 관계는 더욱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3. 작은 대화가 관계를 바꾼다. 우리는 때때로 대화의 힘을 과소평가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는 작은 대화 하나가 관계를 변화시키고 오랜 오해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없다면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가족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누구보다 친했던 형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각자의 삶이 바빠지면서 서로 연락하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작은 오해가 쌓이고 한쪽에서는 연락을 기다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먼저 연락하지 않는 걸 보니 관심이 없나 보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어느 순간엔 서로 너무 멀어진 것 같아 더 이상 연락할 용기를 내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한마디만 건넸다면 어땠을까요? 요즘 잘 지내? 라는 짧은 문자 하나가 서로의 거리를 좁힐 수 있었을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도 작은 대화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때때로 부모의 기대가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원하는 길을 걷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을 드릴까봐 마음속 이야기를 숨기고 부모는 자식이 아무런 고민 없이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용기를 내어 사실 난 이런 게 힘들어라고 말하면 부모는 비로소 자식의 진짜 마음을 알게 됩니다. 반대로 부모도 나는 네가 이런 부분에서 힘들어하는 게 마음이 아파라고 솔직하게 말하면 자식도 부모의 사랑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대화가 서로의 관계를 바꾸고 쌓여있던 오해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대화는 필수적입니다. 많은 부부가 처음에는 사랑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감정을 표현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고마워, 수고했어 같은 간단한 말 한마디가 줄어들고 대신 피곤함과 무관심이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 속의 작은 대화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오늘 어땠어? 라고 묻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대화가 쌓이면 신뢰가 생기고 신뢰가 쌓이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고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서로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대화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너무 무뚝뚝하다고 생각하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먼저 너 힘들지? 라고 묻거나 며느리가 어머니는 예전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말을 건넨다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작은 대화 하나가 단순한 오해를 풀어주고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대화는 인간관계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내가 먼저 다가가야 하나? 라는 고민 때문에 망설입니다. 상대방이 먼저 말을 걸어주기를 기다리고 그러다 결국 시간이 흘러가 버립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누가 먼저 시작하느냐가 아니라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입니다. 관계가 멀어졌다고 느껴질 때, 상대방이 나를 오해하고 있다고 생각될 때, 또는 내가 상대를 오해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느껴질 때 한마디라도 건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지내? 고마워, 미안해 같은 짧은 말이 관계를 회복시키고 더 깊은 정을 쌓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작은 대화 하나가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큰 변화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가족, 친구, 연인, 동료 어느 관계에서든 대화를 멈추지 않는다면 오해는 줄어들고 신뢰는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족이지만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너무 가까운 존재라서 오히려 더 쉽게 오해하고 섭섭함을 느끼고 때로는 서운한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채 마음속에 묻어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해가 쌓이면 벽이 되고 벽이 계속 높아지면 결국에는 서로의 진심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소통입니다. 진심 어린 대화 한마디가 얼어붙은 관계를 녹이고 단절된 마음을 다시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거창한 대화가 아니라 사소한 말 한마디입니다. 고마워, 미안해, 괜찮아? 오늘 하루 어땠어? 같은 짧은 말들이 오해를 풀고 관계를 회복하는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은 가족과 마지막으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눈 적이 언제인가요? 혹시 마음속에 담아둔 이야기가 있지만 표현하지 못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작은 용기를 내어보세요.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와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대화의 시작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한 안부 인사 한마디라도 충분합니다. 잘 지내? 밥 먹었어? 생각나서 연락했어. 같은 짧은 말이 서로의 거리를 좁혀줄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이기 때문에 영원히 함께할 것 같지만 사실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때 조금 더 표현할 거라고 후회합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합니다. 너무 늦기 전에, 오해가 더 깊어지기 전에, 아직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 때 먼저 다가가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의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 가족과의 특별한 순간 혹은 후회되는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